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먼저 저희가 집회의 진행에 앞서서 간략하게 안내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하려고 하는 것은 법상 집합건물법이라고 하는 별도의 법이 있고 여기에 따른 집회입니다. 따라서 이 집회 방식이 여러분께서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는 일반적인 총회 방식과는 좀 달라요. 그래서 오늘 어떤 안건에 대해서 통과, 즉 의결을 거칠 것인데요. 이 의결 거치는 과정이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것처럼 어떤 투표 방식으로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 법에서는 이게 허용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투표 방식이 아니라 여러분께서 의결 방식을 거수하시고 호명하시는 방식으로 저희가 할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점을 이제 양지하셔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제 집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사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간이 된 관계로 2020년 2월 24일 월요일 삼흥 오피스텔 빌딩 임시관리단 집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10시 10분 정각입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게 된 법무법인 라움의 부종식 변호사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관리단 집회의 진행을 위한 의장 선출의 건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 관리단 집회의 의장은 전체 구분 소유자의 과반수 동의를 얻어서 이번 집회 개최에 주도적인 역할을 해주신 우리 삼흥 오피스텔의 강덕구님께 부탁드리려고 하는데 특별한 반대가 없으시면 박수로 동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고맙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강덕구님을 본 집회의 의장으로 선출함에 있어서 모두 동의하신 것으로 보고 임시의장님이신 강덕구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모두 박수로 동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삼흥 오피스텔 구분 소유자님 여러분.
네, 고맙습니다. 이제 의장님께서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안건 상정에 앞서서 성원보고가 있겠는데요. 집행부에서는 저에게 참석 집계표를 가져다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집계표가 도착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서 집합건물법 제33조 및 관리규약에 따른 임시관리단 집회가 과반수 이상의 참석으로 유효하게 개최됨을 보고드립니다. 의장님께서는 개회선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삼흥 오피스텔 임시관리단 집회는 적법하게 개회됐음을 선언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시간 관계상 국민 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소집 통지서에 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일 총회 안건은 총 4건의 안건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관리규약 지정의 건입니다. 두 번째, 관리인 및 임원 선임의 건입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자, 지금 방금 우리 4가지 안건 중에서 마지막 안건이 있습니다. 집회의장이 정한 안건이 있는데 그 안건에 대해서는 지금 따로 별도로 상정하지 않으시겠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다 모두 동의하신 것으로 보고 그럼 이제 3가지 안건에 대해서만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차근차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의장님께서는 각 상정된 안건에 대해서 심의 종료 및 의결 절차 개시를 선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근본 회의에 상정된 안건에 대한 심의를 종료하고 의결 절차를 개시 선언합니다.
고맙습니다. 방금 의장님의 말씀처럼 근본 회의 상정된 각 안건에 대한 의결 절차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의결 절차가 진행되면 집행부에서는 각 후보에 대한 집계표를 신속하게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께 우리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총회 이전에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금일 의결 절차 진행은 투표 방식이 아니라 거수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따라서 여러분께서 찬성하실 경우에는 앞에 놓여 있는 표를 들어서 찬성한다는 표시만 해주시면 제가 가서 호명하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다 녹음되고 녹화되어서 이게 의결 절차 진행에 있어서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게 좀 일반적인 절차 다른 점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이미 배포해드린 관리규약 지정건에 대해서 찬성하시는 분은 모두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찬성하시는 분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잠시만 내려주십시오. 찬성하신 분 제가 가서 호명해 드리겠습니다. 찬성했죠? 1404호 이금범님 찬성하셨습니다.
신부의 김효석 찬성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두 번째 안건이 관리후보 주식회사 삼흥빌딩 관리를 관리인으로 선임하는 데 찬성하신 분 거수해 주셨습니다. 혹시 거수하지 않으신 분 계신지요? 네, 다음에 여쭙겠습니다. 혹시 반대하시는 분 계신지요? 장내 없는 것 확인되었습니다. 기권하시는 분 계신지요? 장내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이제 이렇게 하실 건데요. 번거로우시더라도 똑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집회를 지금 한 13년째 제가 이렇게 나와 사회를 보고 있는데요. 때로는 많이 질문을 주세요. 왜 변호사가 나가서 사회 보고 이렇게 제가 또 어떤 때는 의자까지 맞습니다. 근데 맞고 했는데 다 판결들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다투시는 분들께서 변호사가 의자까지 하는 거 잘못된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법원에서는 일단 인정하는 이유가 뭐냐면 다 인정됐어요. 인정하는 이유가 이게 관련 집회가 조금 특이합니다. 관련 집회가 여기 나오신 참석하신 분의 과반수 이런 게 없고 무조건 전체 구분 소유자를 기준으로 하게 됩니다. 무조건 전체 구분소유자의 과반수 이상이 돼야만 어떤 의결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여러분께서 발언하실 때 그냥 발언하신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법원에서는 이게 투표 방식이 아니라 기명 방식입니다. 이게 또 무기명도 아니에요. 항상 기명 방식이기 때문에, 왜냐 기명이어야 돼. 즉 내가 누굴 투표하는지 알아야만 이게 면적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야지만 과반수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항상 누구누구를 밝혀야 되는데 법원에서는 내가 위임을 받았으면은 위임받은 사람 이름을 다 적시하도록 돼 있어요. 누구누구 왜 몇 명까지도 본인이 밝히도록 돼 있는데 이제 이거 잘 모르시다 보니까 나오신 분이 위임인 호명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은 한 10명으로부터 위임을 받으셨는데 자기 혼자만 얘기하시고 이러다 보니까 나머지 9분 위임 받은 게 표가 다 날아가 버립니다. 이렇게 돼서 정말 어렵게 요거 총회 열어주셨거든요. 비용이나 시간이나 많이 들여서 어렵게 만드신 총회가 무산되는 경우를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한 4, 5년 전부터는 제가 자문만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직접 사회까지도 보고 어쨌든 마무리 완성은 지어드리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변호사가 나와서까지 이렇게 얘기하냐라고 의문이 혹시라도 드시는 분이 계신다면 이런 어떤 집합건물법의 절차상 어떤 엄격성 이런 것 때문에 부득이하게 제가 사회를 보게 되었다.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각 안건에 대한 집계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안건에 대한 관리구역 지정권에 대한 의결 결과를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자, 구분 소유자 총 93명 중에서 면적으로서는 11,747.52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대 및 기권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되어서 제1안건 관리구역 지정의 건에 대해서는 적법하게 가결되었습니다. 의장님께서는 의결 결과를 선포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오피스텔 관리인 및 임원 선임 건 방금 사회자가 말씀한 대로 가결했음을 선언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이제 모든 안건이 심의 및 의결이 종료되었습니다. 당선된 관리인 주식회사 3일피디 관리 대표로서 아까 계신 분 잠시 일어나 주시고요. 이사님, 감사님 되신 분도 잠시 일어나서 인사해 주시겠습니다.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의장님께서 폐회 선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0년 2월 24일 삼흥 오피스텔 빌딩 임시 관리단 집회의 폐회를 선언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 폐회 시각은 오전 10시 57분 정각입니다. 이상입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